여기가 어디지? 얘들아, 왜 그래? 여기가 어디지? 딸기다. 우리 배고픈데 딸기 먹자. 그래. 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. 잘 먹었다. 냠냠냠냠냠냠. 너만 먹는 게 어딨어? 우리도 같이 먹어. 여거. 아, 먹고 난 거 안 먹어. 그럼 내가 먹는다. 냠냠냠냠냠. 어디 내 점심을 먹는 거냐? 너희를 없애버릴 테다. 으아, 드래곤이다. 으아, 으아, 살려, 코스 살려. 어떡해. 밟아버릴 거야. 으아, 으아, 안 돼. 내가 구해줄게. 야, 으아, 으아. 살았다. 어서 점심을 빨리 가자.